안녕하세요. 이쁜다육에서 원주 이쁜다육에서 새해 인사드립니다. 자, 원주 이쁜다육에서 어, 새해 특별 행사를 해주시는 건데, 자, 일 탄, 이 탄이 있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 음, 방울복랑금과 호피복랑금, 얘네들은 모주급이에요. 딱 보시기에도 자구들이 뭐, 뭐 열 개 있는 것도 있고요. 다섯 개부터 열 개까지 막 자구들이 엄청 많은 아이들이 모주급이거든요. 음, 지금도 막 올라오는, 뽀글뽀글 올라오는 애들이 굉장히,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는 사실, 이거 사시려면 몇십만 원 해주지. 요, 요런 아이들을 선별을 해서 랜덤이 됩니다. 랜덤이 되는데, 요런 아이들 특별가로 정말, 어, 삼십 세트 한정? 어, 삼십 세트 한정이에요. 근데 요건 또 삼십 분 안에 드셔야 되는 거잖아요. 자, 호피복랑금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음. 좀 호피복랑이 좀 크면은 방울복랑이 조금 작을 수도 있고, 방울복랑이 크면 호피복랑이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요거는 사장님이 좀 골고루 좀 보내드리실 것 같아요.
전국에서 삼십 명 안에?
어, 전국에 삼십 명 안에 들어야 될 것 같아.
오, 좀 치열할 것 같은데요.
어, 치열할 것 같아. 이번에 진짜 치열할 것 같아요.
이 방울봉
자, 그리고 또 창 세트 또 할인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명.
창은 네 명. <laughs> 자, 일 탄으로. 자, 원주 이쁜다육에서 드리는 일 탄 새해 특별 행사가가 네 분 한정. 왜? <laughs> 네 개씩밖에 없어서. <laughs> 너무 단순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젤리 샤넬, 프랭크 뭉크, 아도르, 그 다음에 립스틱, 레드콘 쌍도, 이렇게 해서 원래는 십삼만 원이에요, 정상가가. 근데 팔만 오천 원에 네 분에게만 드리는 거예요.
와, 구성이 너무 좋은데요, 근데?
그쵸? 젤리 샤넬.
음.
이거 오만 원짜리 젤리 샤넬.
오,
오만 원짜리 젤리 샤넬이 들어가고요. 아니, 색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 너무, 근데 젤리라고 하고 파란색으로 파는 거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이거는 지금 원조 색이 많이 들은 거예요. 그다음에 아도르라는 창이고요. 좀 붉은 창 종류인데 아도르라는 창이고요.
아도르.
자, 요게 프랭크 뭉크예요. 어, 색 너무 이쁘게 들었죠.
와, 뭉크가 이렇게 색깔이 드나요?
어. 네, 가운데가 이렇게 들고, 겉으로는, 겉으로는 빨갛게 물드는 우리 프랭크, 어, 그러네.
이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죠.
어, 매니저님은 뭘 안 해. 이쁜 방향을. 그 다음에 요게 레드콘이라고, 이 아이가 신상창이에요. 신상창인데 이것도 쌍두, 다 모조리 쌍두로만 드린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립스틱, 이거는 립스틱 크지요? 굉장히 주먹보다 훨씬 큰 아이. 이렇게 해서, 어, 음, 오종의 좀 명품 아이들이 지금 두 종류, 세 종류 정도 들어가니까 팔, 네, 예, 이 가격에서, 근데 이게 딱 네 종, 네 분에게만 못 드리는 게 아시죠?
오 종에 토탈 금액을 하니까 거의 십삼만 원 정도 나오네요.
네 개씩밖에 없어서. <laughs> 음, 자, 일 탄 새해 특별 행사가 요거 청 세트, 어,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구성이 네 개씩밖에 안 되니까.
네 분에게만.
아, 팔만 오천 원이니까 무료 배송 가겠네요.
그렇죠.
음.
이번엔 이 탄입니다. 이 탄. 이 탄 새해 특별 행사가 이 탄인데 삼십 세트 한정. 아까 제가 처음에 소개시켰던 모주급의 방울복랑금과 모주급의 호피복랑금이에요. 자, 이럴 경우는 봐봐. 이렇게 나가는 거지. 좀 골고루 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 가겠죠.
음.
호피복랑금이 조금 더 크다 싶으면 방울복랑이 작게, 또 장울복랑이 좀 크다 싶으면 호피복랑이 작게 되겠죠.
정말 방울라인 조금 작고, 아, 그럼, 어, 그거 좋네요.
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보내주실 거예요.
어, 맞아요. 그래야 좀 형평성에 맞겠죠?
음. 자, 일 번 방울복랑금 모주급 하나랑 호피복랑금 모주급 하나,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얼마에, 네.
음, 방울복랑금 모주급 하나, 호피복랑금 모주급 하나, 또는 뭐 이렇게 방울복랑금 모주급 하나, 호피복랑금 모주급 하나를, 자, 많이 준비돼 있어요.
음.
이렇게.
삼십 개?
음, 삼십 분 한정.
삼십 개 정도, 예.
삼십 분 한정인데 요 두 개를 사시면 원래 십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요거 모주급은 사실 비싸요.
음.
우리가 방울복랑금 한 열 잎 정도 사시려면 이만 원, 삼만 원 그 정도 하잖아요.
뭐, 한 삼만, 삼만 원, 네.
아니잖아, 이런 거는.
그러네.
이거는, 음, 현재 가져가시면은 커팅을 하세요.
또 심으면 또 그렇게 되는 거죠?
다 커팅하세요. 커팅하시고 뿌리 요즘에 정말 잘 나오거든요.
음.
커팅하셔서, 음, 번식,
자구도 많이 나오니까 좀 더 있다 커팅하라 해요.
아, 자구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좀 거의 봄에 한 이월 정도, 이월 정도에
네. 네.
어, 지금 현재도 자구가 많이 나오고
커팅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음.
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자, 지금도 지금 자구가 뽀글뽀글 너무 많이 나오고 있대요. 그러니까는 한 이월 정도에 가지고 좀 계시다가 이월 정도에 커팅하셔서 번식을 하시고 재테크 가능한 거 아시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 삼십 세트 한정인데, 어, 모주급 두 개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자, 두 번째, 방울복랑금 모주급 두 개, 호피복랑금 모주급 두 개를 구입하시면 원종복랑금 모주급 증정함. 원종복랑금 이렇게 원종복랑금 모주급을 증정하신대요. 그러니까는 방, 호피복랑금 두 개, 호피복랑금 두 개, 방울복랑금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구입하시면 원종복랑금 모주급을 한 개 증정을 하신대요.
아, 그 말이구나.
그래서 원래는 가격으로는 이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를, 어, 십만 오천 원에, 그러니까 요, 요거, 요거 하나 빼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가.
<laughs>
이게 가든지 이게 가든지 뭐
그치?
음, 음.
그런 걸로 간다는 거죠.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게 가든지 저게 가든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가격도 십일만 원이어야 되는데 그냥 제가 또 오천 원 또 빼서 십만 오천 원.
네, 십만 오천 원에. 그러니까 요거 이 탄을 보면 요렇게 간다는 거죠?
네네.
응, 요렇게, 요렇게 간다는 거야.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
요거, 요게 서비스로
예.
요걸로 가던가, 아니면 요걸로 가던가.
가서. 근데 원래는 사실
예.
그쵸?
요거 서비스 안 하더라도 요것만 해도 십, 이십이만 원이에요.
예.
그죠?
예.
이십이만 원인데 거기서 세일해서 십만 오천 원에.
음, 그렇죠.
이 탄도 괜찮네.
이 탄도 괜찮네.
매니아님들은 이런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자고 나온 거 봐요.
아,
사글사글하네, 진짜.
지금 호피복랑금도 지금 무늬들이 너무 이뻐요. 다. 다 무늬 너무 이쁘고 다 이쁜 아이들. 방울복랑금들도 지금 뭐 다 좋은 아이들이라서. 자, 일 탄이든 이 탄이든. 이런 거는 이 탄 같은 경우는 이제 매니아님들, 킵장에 계신 분, 매니아님들은 이런 것도 추천하고요. 어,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일 번으로 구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우, 대박인데요, 이거.
와우. 음.
삼십 분 한정이긴 하지만, 참 좋네요. 이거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가지.
자, 이렇게. 요거 지금 요게 나갈 아이들 사장님이 제일 좋은 아이들을 골라 놓으신 거 삼십 개, 삼십 분에게 보낼 아이들입니다. 어, 만약에 이게, 어, 이 번을 하시는 분이 많아지면 삼십 분한테 다 못 가겠죠? 이 번을 하시는 분이 많아지면 삼십 분에게 못 가고 좀, 좀 작, 또 더 적은 분한테 갈 것 같아요. 일 번만 하시는 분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몇 세트 주문하시는 분이 나올 것 같아요. 막 여덟 세트 막 이렇게.
음, 그쵸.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우리 골고루 가집시다. <laughs> 우리 골고루, 골고루 우리 기회를 주도록 합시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laughs> 자, 우리 새해 특별 행사가니까 이런 거 꼭 잡으시고요. 아, 난 스피드 스피드 얘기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내가. 어,
행사가 아닐 때도 이쁜다육 많이 찾아주시라고.
어, 사장님이 옆에서 행사가 아닐 때도 <laughs> 이쁜다육 많이 찾아달라고 하십니다. <laughs> 그래요. 또 가까우신 분 놀러도 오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렇게 많아요. 완전 목난금도 너무 좋죠. 요런 요.
내놨는데도 안 팔면.
음. 이제 이 중에서도 더 좋은 걸로, 랜덤으로 좋은 걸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설렌다. 내가 장담할게.